이성호 도의원을 소개합니다.
여러분들, 제가 중앙대학교 나왔는데 이재명이가 중앙대학교 나왔어요. 그런데 제가 2년 선배입니다. 근데 대학 다닐 때 제가 교육을 잘못시켜가지고 이재명 이 친구가 입만 열면 거짓말하고 입만 열면 말 바꾸고 이런 거 다 알고 있죠?
이 선거 유세를 오는데 방탄조끼를 입고 나타나요. 저는 방탄조끼 없죠? 방탄조끼가 없습니다. 저는 방탄조끼 안 입고 온 거 아시죠? 그리고 깨끗한 국가, 일자리 많은 국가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까?
김문수! 김문수!
여러분 틀렸어요. 김문수가 아니에요. 바로 여러분입니다. 여러분의 깨끗한 한 표 한 표만이 대한민국을 깨끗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깨끗한 한 표 한 표만이 대한민국의 일자리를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깨끗한 한